자, 9월 3일 목요일 중3 수업 시작할게요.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그 2번 프린트 유형 1번, 2번, 3번, 4번까지 풀어보라고 했죠. 오늘은 5번, 6번, 7번, 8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유형 5번은 삼각형의 변의 길이 구하기인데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이 주어진 경우. 자, 삼각형의 변의 길이 구하는 건 한 변의 길이와 두 변의 한 변의 길이와 그 양끝각이 주어지는 거랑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이 주어진 게 있어요. 저번 시간에 유형 1, 2, 3, 4번에서 우리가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이 주어진 거 해봤고, 지금 유형 5번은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이 주어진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요 길이가 주어진 거지, 지금. 삼각형 ABC에서 요 A 길이가 주어졌고요. 양 끝각 B하고 C각이 주어진 겁니다. 근데 선생님이 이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주어진 게 특징은 양 끝각이 주어지면 우리가 뭘 알 수 있다? 얘를 알 수 있다. 이게 핵심이라고 했죠. 왜? 삼각형의 내각의 크기 합은 180도이기 때문에 요 두 변의 길이 합을 180도에서 빼면 얘 각을 구할 수 있어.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맞아? 자, 그때 뭐의 길이를 구해볼까? AB의 길이 구할 수도 있고요. AC의 길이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요게 실제로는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이 주어진 거지만 우리는 이 각이 주어진 거야, 이 각. 맞아요? 이 각이 주어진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AB를 구하고 싶다. 응? AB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 각을 알고 있는 거기 때문에 AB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AB의 수직인 수선을 이렇게 긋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H 이렇게 놓는 거야. 맞습니까? 이렇게 놔주면 되죠. 그럼 우리는 이 각을 이제 못 쓰고 이 각을 쓰는 거죠. 이 각을. 왜? 요거 직각삼각형에서 요 변의 길이와 요 각이 주어졌으니까. 그럼 요 BH는 어떻게 돼? 요 각에 대해서, 각에서 보면 빗변분의 높이죠? 요 각의 입장에서는 빗변분의 높이. 따라서 뭘 써야 돼? 사인을 쓴다고. 사인 C를 쓰면 빗변분의 높이 BH가 된다고. 즉 여기서 우리는 BH의 길이가 양변의 A를 곱해서 A sin C다. 이렇게 구하는 거야. 요 길이가 A sin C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죠. 우리가 여기서 지금 주어지는 건 전부 다 숫자로 주어지기 때문에 이 값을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다. 됐어요? 그래서 A sin C 구했고요. 그 다음에 난 요 각을 이제 알기 때문에 AB 길이를 구하려면 뭐 하면 돼? 얘분의 얘가 뭐야? 사인이란 말이야. A가 알고 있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다시 뭘 써? sin A를 씁니다. sin A. sin A를 쓰면 AB의 길이분의 BH인데 이게 A sin C라고 구해줬잖아, 그죠? 그럼 이제 AB를 구하고 싶으면 AB를 구해야 된다. AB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 양변에 AB를 곱해요. 그럼 얘가 없어지고 AB가 일로 가는 거야. AB sin A가 A sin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양변에 AB 곱한 거예요. 등식의 성질. 그 다음에 이제 AB 구하니까 sin A로 양변 나누면 되지. sin A로 양변 나누면 AB 길이만 남고 sin A로 나눴으니까 sin A분의 A sin C다. 요런 식으로 AB 길이를 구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선생님이 얘기했지. 문자로 지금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잡해 보이는데 아니다. 실제 문제에서는 전부 다 특수각, 특수각. 그 다음에 얘도 알고 있는 거고 얘 숫자로 주기 때문에 쉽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 만약에 AC의 길이를 구해라. AC의 길이를 구하라고 못한다고요? 여기다 순서를 하는 겁니다. 반대로. 아시겠죠? 그리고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이 주어지는 것은 두 변 중에 하나가 분명히 특수각일 거야. 그래야 나머지 하나는 특수각일 거고 요 변의 길이가 주어지만 우리는 이 특수각이 아닌 것은 사용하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예제로 192번을 보여줄게요. 유형 5번의 예제로 192번을 보면 자, 삼각형이 주어졌죠. ABC. 여기가 60도. 얘는 전부 다 특수각이 주어졌네. 얘는 45도. 아, 근데 이거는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이 아니네. 여기가 주어졌잖아. 9루트 2가, 9루트 2가. 그죠? 이렇게 주어지고 BC의 길이를 구해요. BC. 요 길이를 구해라. 요 길이를 구해라. BC를 구해라. 그럼 얘는 간단하죠. 왜? 9루트 2 주어지고 여기 45도, 60도가 다 특수각이잖아. 그러면 둘이 더하면 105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75도야. 그럼 이 각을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그죠? 요게 특수각이 아니잖아. 75도. 요 두 각을 사용하면 되고, 요거 길이를 구할 때 어떻게 하면 돼? 요 빗변의 길이 알고 여기 특수각 빗변의 길이 아니까 여기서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주죠. 요거처럼 내가 AB 기록에서 내가 특수각인 걸 이용하기 위해서 선을 그어준 것처럼 얘도 마찬가지로 특수각, 특수각이니까 여기다가 밑변을 가서 특수각으로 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럼 여기 90도, 45도, 여기 45도 돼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 되죠? 그럼 여기 9루트면 1대 1대 루트 2, 1대 1대 루트 2. 그럼 얘는 그냥 루트 2로 나누면 여기가 얼마? 9가 되는 거야. 여기도 얼마가 돼? 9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아니면 그냥 해도 되죠. 코사인 45도 해도 되지. 어? 코사인 45도가 얼마야? 빗변분의 밑변. 9 루트 2분의 밑변. 여기잖아. 네모라고 할까요? 근데 코사인 45도가 2분의 루트 2니까 네모는 어떻게 구해? 양변에 9루트 2를 곱한다고. 9루트 2를 곱해야 약분돼서 네모가 남고 2분의 루트 2 곱하기 9 루트 2니까 루트 2 루트 2 곱하면 2고요. 2 약분돼서 9 된다고 실제로. 똑같죠? 1대1대 루트 2로 보는 게 편하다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90도, 60도, 30도. 그죠? 90도, 60도, 30도. 1대 루트 3대 2. 특수각 1대 루트 3대 2. 그럼 여기 루트 3이 9잖아. 그럼 얘 1은 어떻게 하면 돼? 얘를 루트 3으로 나누면 되죠. 요 길이가 얼마? 9를 루트 3으로 나눈 거라고. 9를 루트 3으로 나누면 얼마니 이거? 3 루트 3이죠. 따라서 BC의 길이, 우리가 원하는 BC의 길이는 3 루트 3 더하기 9다. 요게 답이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어요? 선생님이 지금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죠. 여기서 두 각이 주어지면 나머지 한 각이 주어진 거와 똑같다. 근데 우리는 특수각만 이용할 거다. 특수각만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원하는 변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아니잖아. 삼각비를 쓰려면 무조건 직각삼각형이어야 돼요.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 수선의 발을 내가 필요한 쪽으로 수선의 발을 그어준다. 단 수선의 발을 그을 때는 특수각을 사용할 수 있게 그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여기가 예를 들어서 75도인데 여기다 특수각 이렇게 그린다고 75도 써 못 쓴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게 유형 5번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주어졌을 때 문제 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유형 6번 한번 볼게요. 삼각형의 높이 구하기네. 주어진 각이 모두 예각인 경우. 자, 이것도 뭐 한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주어진 거랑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뜻이 뭐냐면 이런 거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삼각형 ABC가 있는데 얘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각 이각 주어지고요. 이각이 여기 이변의 길이가 주어졌네 지금. 그죠? 여기가 주어지고 나는 뭘 구할 거야? 높이를 구할 거야. 높이 이렇게. 요 높이를 구할 거야. 높이. 그러면 요각 요각을 주어졌으니까 이 각도 내가 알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이 각을 x라고 하고 요 각을 y라고 합니다. 그냥. 맞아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면 그 다음에 이제 BH를 요거를 요 H 높이 H 표현하는데, 자, 높이 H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요걸 쓰면 되죠. 요 X각에 대해서 요거 쓰면 탄젠트 쓰겠다. 이거 탄젠트. 왜냐면 이거 이변의 길이만 주어지고 이변, 이변은 주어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탄젠트를 쓰겠다 이거야. 어떻게? 탄젠트 X를 쓰면 얘가 밑변분의 높이니까 H분의 여기를 뭐 여기 H랄게 BH가 되는 거야. BH 이렇게.
마찬가지로 탄젠트 y를 쓰면 밑변분의 높이, 아니 a 밑변분의 높이 이게 h분의 여기 ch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bh, ch 더한 게 a인데 a를 준 거니까 자 bh를 어떻게 h 곱하면 되죠, 양변에다가. 그러면 h 그냥 h 탄젠트 x h 곱한 거야. 이게 bh라고. H 곱한 거야. H 탄젠트 y 이게 뭐라고? CH라고. 근데 우리는 뭘 알아? BH랑 CH랑 더한 게 A죠. BH랑 CH 더한 게 A. 즉 H 탄젠트 X 더하기 H 탄젠트 Y 이게 뭐다? A다. 그럼 여기서 우리 높이 H는 어떻게 구할 거냐? 분배법칙. 내가 원하는 H 꺼내주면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가 A고 내가 원하는 H는 양변 얘로 나눠주죠? 그러면 A를 뭘로 나눠주면 돼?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Y로 나눠준다. 이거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이거 정말 간단하고 등식의 성질이라고 그냥. 어? 야, 2 x x x 곱하기 2가 6이야. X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X는 6을 2로 나눠주면 된다고. 이해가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 x가 y가 따로 해놓은 게 요 직각삼각형 요 변의 지금 주어진 게 요각 요각 요 변의 길이만 주어진 거기 때문에 xy 지금 나눠서 구하는 겁니다. 자, 요것도 선생님이 얘를 한 문제 풀어줄게요. 196번 보시면요. 두 변의 길이와 양극, 한 변의 길이와 양극각 A, B, C 주어져 있고 여기가 60도, 여기가 45도 이렇게 주어져 있고 여기가 6cm 이렇게 주어져 있죠. 됐죠? 그때 ABC의 넓이를 구해라. 넓이를 구하려면 밑변의 길이 아니면 높이를 알아야 될 거야. 높이를 알아야 된다고, 높이. 이 높이를 뭐라고 할 거야? H라고 하자고. 높이를 알아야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맞아요? 그럼 수선의 발 그러면 자동으로 얘기해줘요. 수선의 발 이각 이각 아니까 이각 이각 나온다니까, 안다니까. 60, 90, 30, 45도, 90, 45도. 끝났죠? 자, 그러면 자, 더 쉬워. 45도, 45도면 이 길이 길이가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된다고. 탄젠트 45도 써봤자 1이잖아, 1. 그죠? H라고, H. 1대1대 루트 2. 그 다음에 요거 60도일 때 대변이 H야. 그럼 30도일 때 대변 얼마라고? H를 루트 3으로 나눈 거라고. 아니면 여기서 어떻게 써? 저거 쓰라고, 저거. 탄젠트 30도. 탄젠트 30도 밑변분의 높이 H분의 BH. 탄젠트 30도가 루트 3분의 1이니까 BH 길이는 H 곱하기 3분의 루트 3. 그럼 H는 아니지? 이것까지만 구하면 되지. 왜? 요거 요거 쓸 거니까. 그래서 BH 길이 보여줘. 여기가 H예요, 지금. 그럼 이제 끝났잖아. 얘 H니까 전체 길이가 얼마? 루트 3분의 H 더하기 H죠? 요게 얼마? 6이라고. 그럼 H 나오잖아. H 끄집어내주면 루트 3분의 1 더하기 1이죠? 요게 6이란 말이야. 아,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잘 못하면 통분. 루트 3분의 1 더하기 루트 3. 통분한 거 통분. 그 다음에 어떻게? 얘로 나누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역수 취하면 된다고. 루트 3 더하기 1분의 루트 3 이렇게. 이해 가요, 이거? 어? 이런 거라고. X 곱하기 4분의 3이 12야. 그럼 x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 12에다가 얘 역수 3분의 4를 곱하는 거라고, 이렇게. 어허. 얘분의 얘 역수를 여기다 곱하면 h가 되는 거라고. 그럼 얘는 이제 루트 3 빼기 1 유리화 해주죠? 그럼 얘는 3 빼기 1, 2. 2하고 6하고 약분되면 3. 요거에 루트 3 있는데 루트 3 빼기 1 또 있죠? 그럼 얘는 3, 3, 9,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3 루트 3. 요게 h예요, 높이. 근데 넓이 구하라 했으니까 그럼 넓이는 어떻게 구해야 돼? 2분의 1 곱하기 밑변 6. 높이가 얘라고 해. 9 마이너스 3 루트 3. 됐나요? 그럼 얘가 3이니까 3, 9, 27 빼기 9 루트 3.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자, 요게 6번입니다. 선생님이 분명히 얘기했어요. 식이 이렇게 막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 문제에서는 특수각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풀린다. 그 다음에 유형 7번. 삼각형의 높이 구하기인데 주어진 각 중 한 각이 두 각인 경우, 즉 요런 삼각형의 높이를 구할 거예요. 근데 지금 주어지는 각이 요 각이 주어진 것 같아요. BC의 길이 B와 BC의 길이와 요 A 길이 주어지고 각 B, 그 다음에 각 ACH 요걸 알고 지금 알고 있는 게 저거 세 가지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랬을 때 뭘 구하는 거야? 높이를 구하는 거야, 높이. 높이가 이거죠, 이거. 요거. 여기를 구하고 싶다. 문제에서 주어진 건 뭐라고요? 요 길이, 요 각의 크기, 요 각의 크기가 주어진 거야, 문제에서. 그때 저놈을 구하자. 자, 이것도 어떻게 구한다? 요게 주어지면 우리는 요각을 하는 거야. 얘하고 얘가 주어지면 요각을 하는 거야. 왜? 얘랑 얘 더하기 얘잖아. 삼각형의 두 내각이 하면 한 외각. 맞아요? 얘랑 얘랑 더한 게 얘란 말이야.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면 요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요각을 편의상 x, 요각을 y라고 했어. 이 각을 알면 또 이 각도 나오고 왜? 90도랑 이 각 더하면 이 내각이 나오기 때문에 삼각형의 내각은 180도에서 x각을 아니까 y각까지 다 나오는 거예요. 뭔 말인지 가죠? 자, 그러면 이 높이 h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써야 돼? 요 변의 길이만 지금 주어져 있으니까, 그죠? 요 전체 삼각형을 보면 요 길이만 구하면 된단 말이야. 요 각을 아니까 탄젠트 쓰면 이거분의 이거에서 요 변의 길이만 알면 밑변 아니까 높이를 다 구할 수 있고, 만약에 이게 특수각이라고 주어지면, 맞아요? 자, 그렇게 구해 볼 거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일단 요 지금 요각이 x가 요각이 주어지는 게 아니네. 요각이 주어지네, 요각. 요각. 왜냐면 이각 뭐 두 내각이 하고 한 내각 이게 아니고 이게 특수각이 아니고 요각을 알고 요게 90도니까 요각을 아는 거야, x. 요 전체가 x예요, 전체가 x. 그죠? 그래서 일단 요각에 대한 탄젠트 그러면 탄젠트 x 그러면 밑변분의 높이에서 h가 들어가잖아, 그죠? 요게 없지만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로 탄젠트 y 그러면 밑변분의 높이에서 요 변의 길이, 요 변의 길이 핵심이란 말이야, 요 변의 길이. 나 어차피 이 각을 다 아는 거니까. 응? 요거 주어졌으니까 y도 안다겠죠? 전체 x각을 알면. 자, 그래서 요거네, 요거. 자, 그러면 보세요, 선생님이. 탄젠트 x를 쓰면 밑변분의 높이에서 h분의 요거를 뭐 h라고 하면 bh가 됩니다. bh. 그 다음에 탄젠트 y를 쓰면 밑변분의 높이에서 h분의 ch가 됩니다. 근데 우리가 뭘 하냐면 요 a 길이가 bh에서 ch 뺀 거야. 응? 요 a가 bh에서 ch 뺀 거라고. 그래서 여기서 bh의 길이가 뭐다? 양변 h 곱해서 h 탄젠트 x고, 여기서 ch의 길이가 뭐다? 양변에다 h 곱해서 h 탄젠트 y다.
그 요거죠, 요거. A가 뭐다? H 탄젠트 X 빼기 H 탄젠트 Y고 내가 원하는 H의 분배법칙 거꾸로 탄젠트 X 탄젠트 Y H 뽑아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요건 인수분해라고 생각했는데 공통인수 뽑아내기. 그래서 최종적으로 높이 H는 뭐가 돼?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를 양변 나누면 된다고? 탄젠트 X 빼기 탄젠트 Y분의 A가 된다. 요게 높이 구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누누이 얘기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식으로 보면 되게 복잡해 보여요. 그죠? 하지만 문제에서는 특수각으로 다 주어지기 때문에, 숫자가 다 주어지기 때문에 문제에서는 쉬운 거예요. 자, 실제로 똑같은 문제 보여줄게요. 자, 199번으로 볼게요. 여기가 30도 특수각이죠? 여기가 45도 특수각이죠? 이렇게 줄 수밖에 없다고. 특수각이 아니면 삼각형 표를 주겠죠. 그리고 나는 요 길이만 안다고, 요 길이만. 됐어요? 그때 CH. 응? 이 높이 구하라, 높이. 자, 그럼 어떡한다? 30도, 90도입니다. 그럼 이 전체가 몇 도야? 전체가 60도죠? 45도, 90도. 그럼 여기만 몇 도야? 45도라고. XY 다 알잖아. 그죠? 게다가 XY가 다 뭐야? 특수각이라고. 그럼 끝났죠? 45도, 45도, 90도니까 여기 H, 여기도 H라니까? 1대 1대 루트 2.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 60도, 탄젠트 60도 쓰면 H분의 이거잖아. 탄젠트 60도가 밑변의 길이 H분의 높이가 얼마야? 10 더하기 H야. 근데 탄젠트 60도는 얼마야? 루트 3이거든. 그럼 끝났잖아, H는 여기서. 10 더하기 H는 양변에 H 곱하면 루트 3 H고요. H를 구해야 되니까 H를 넘길까? 그럼 루트 3 H 빼기 H가 10이에요. 공통인수 뽑기. 루트 3 빼기 1에 H 이거. 맞아요? 분배법칙 거꾸로. 그럼 이제 H는 얼마? 루트 3 빼기 1로 나누면 된다고. 유리화까지 해야죠? 루트 3 빼기 1을 분자분모에 곱하면 2분의 10에 루트 3 빼기 1 약분되면 5니까 5 루트 3 빼기 5 또는 뭐 5에 루트 3 빼기 1이라고 써도 답이고요. 그죠? 간단하다고. 그죠? 간단하다고. 이 공식을 저걸 쓰는 게 아니야. 이거 외우지도 않아. 이거 외우지도 않아. 그죠? 여기서 특수각이기 때문에 전부 다 특수각 원리 가지고 계산이 되는 거라고. 자, 마지막 맞나? 유형 8번.
삼각형의 넓이 예각이 주어진 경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그거네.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 이용하는 거. 자, 이거 정말 중요한 거죠, 이거. A, B, C가 이렇게 있는데, 자, 여기서 주어지는 게 뭐다? 이 길이 주어지고요. 이 길이 주어지고요. 요 각이 주어집니다. 파란색으로 써있는 게 주어지는 거야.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요게 파란색으로 주어져요. 요 C, 요 길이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 그죠? 이 삼각형의 넓이. 그럼 선생님이 얘기했지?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이 주어졌을 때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 뭘 하냐? 이거 밑변의 길이라고 잡으면 높이 알면 돼, 높이. 응? 높이 이거 알면 된다고, 이거. 그죠? 그럼 선생님이 얘기했지, 이거 특수각일 거라고. 무조건. 특수각 아니면 못 풀어요. 근데 지금 이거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뭘 써야 된다? 나머지 이거 특수각, 특수각은 요각도 아는 겁니다. 요각도. 맞아요? 그래서 h를 갖다가 구하기 위해서 사인 써도 사인. 요 삼각, 요 직각삼각의 사인이야. 사인 B 특수각일 거라고. 요게. 사인 B는 빗변분의 높이 C분의 H라고. 그럼 높이 H는 양변 C 곱해서 C 사인 B라고요. 그럼 끝난 거야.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고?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A 잡은 거고 높이 H죠? 높이 H. 근데 여기 2분의 1 곱하기 A의 높이가 뭐라고? C 사인 B. 그래서 우리는 곱셈 공식 생략해서 2분의 1 AC 사인 B 이렇게 공식화돼서 나오는 거예요. AC면 사인 B예요. AB면 사인 C, CBC면 사인 A입니다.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 아시겠어요? 자, 요게 삼각형의 넓이. 이게 삼각비 중에서 지금 이 삼각비 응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야, 이게 넓이 구하는 게. 자, 203번 말고 202번 보여드릴게요. 202번. 왜? 이거랑 똑같은 거 보여줘야 되니까. 202번. 아하, 그렇죠. 자, 202번도 지금 보시면 얘랑 똑같은 거야. 여기가 주어졌어, 9. 여기를 주어졌어, 12. 그 다음 요게 B각인데 B각이 안 주어진 것 같죠? 아니에요. 탄젠트 B가 루트 3 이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B는 0도서부터 90도 사이의 각이다 라고 주어졌죠? 각 B는 0도부터 90도 사이다. 그럼 뭐 이 탄젠트가 루트 3 되는 특수각 얼마야? 60도는 60도, 이거 60도라니까? 탄젠트 60도가 루트 3 다 주어졌죠? 이때 넓이를 구해라 이거야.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죠? 자, 어떻게 한다고? 이거 밑변으로 잡는다고. 그러면 높이가 필요하다고. 그럼 또 60도, 90도, 30도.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이거 특수각이니까 나머지 합격 다 한다니까?
그럼 끝났어요. 90도일 때 대변이 9야. 그럼 60도일 때 대변 얼마야? 이거를 절반으로 나누고 루트 3 곱하는 거죠. 아니면 선생님 저는 너무 헷갈려요. 1대 2대 루트 3 이렇게 하면 되지. 90도의 대변 2대 60도의 대변 루트 3이 90도의 대변이 9란 말이야. 그럼 60도의 대변 얼마냐고. 이렇게 보면 되지 그냥. 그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니까 2 네모가 9루트 3. 네모는 얼마라고? 9루트 3을 2로 나눠주는 거고. 이거 똑같은 거잖아. 9를 2로 나눠. 2로 나눠. 그 다음에 루트 3 곱해. 60도의 대변이니까. 왜? 1대 루트 3 대 2니까. 똑같은 거야. 2분의 9루트 3. 끝난 거야. 이거 뭐라고요? 2분의 9루트 3이라고. 끝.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12 곱하기 높이가 얼마? 2분의 9루트 3이다. 4, 32. 답은 27 루트 3이다. 근데 이거를 선생님처럼 맨날 높이를 구해서, 물론 높이 구하는 것도 알아야 되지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공식 있죠, 공식. 공식 뭐라고요? 2분의 1, 두 변의 길이의 곱, 두 변의 길이 곱하기 9, 두 변의 길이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60도 끼인각. 이렇게. 이게 공식이라니까, 공식. 그럼 얘 똑같잖아. 2분의 1 곱하기 9 곱하기 12 사인 60도가 얼마? 2분의 루트 3이라고. 그러면 4, 3, 12, 3, 9, 27, 루트 3. 똑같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이제 이 원리가 이해된 사람은 공식화해가지고 그냥 문제 푸시면 된다고요. 공식이 뭐라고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AB 사인 AB면 사인 C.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 어? 두 변의 길이 끼인각. 요게 AB면 요게 C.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는 거라고, 이 공식이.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삼각비의 활용, 오늘은 2번 프린트 유형 67819를 해봤고요. 선생님이 지금 안 푼 문제 있죠? 그거를 풀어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